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오늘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뒤를 이어 시월 칠일과 팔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피플바이오사의 공모주 청약 내용에 대하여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지난 구월에 청약 일정을 진행하고자 했던 기업인데 이런저런 문제들로 인하여 시월에야 다시 IPO 일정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성공적으로 코스닥에 안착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입니다. 피플바이오사의 공모주 청약 개요, 공시분석, 아이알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 그리고 청약 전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피플바이오사는 지난 구월 이십팔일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공모 가격을 최종 확정하였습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개요를 알아보겠습니다. 어, 공모가는 공모밴드의 하단 미만 금액인 이만 원으로 최종 확정이 되었고, 기관 경쟁률 역시 사십 점 사 대 일로 매우 저조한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요 예측 결과를 살펴봐도 하단 미만 금액을 제시한, 어, 기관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어, 상장 기업으로서는 상당히 가슴 아픈 결과를, 어, 받게 되었습니다. 공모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지난 사월 십사일 아이피오를 신청하였고 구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기업 아이알과 수요 예측을 거쳐서 오는 시월 칠일과 팔일 공모주 청약 일정을 진행을 합니다. 상장 예정일은 구월 십구일이며 공모 가격은 최종 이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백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며, 어, 순이익은 현재 마이너스이나 코스닥 기술 특제, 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아이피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네, 다음은 공시분석입니다. 먼저 최종 공모 가액은 이만 원으로 확정이 되었고 이에 따른 총 모집 금액은 백억 원입니다. 주관사는 키움증권이며 청약 일정은 시월 칠일과 팔일 양일에 거쳐 진행이 됩니다. 공모 방식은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며 이 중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십만 주로 전체 물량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자금 사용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용을 제외한, 어, 순조달 금액은 약 구십육억 원이며 피플바이오사는 이 금액 중 삼십칠억 원을 시설자금, 오십구억 원을 연구개발 자금으로 공-, 사용하겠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시설자금의 경우에, 어, 이천이십 년 이후에 본격적인 제품 생산을 위해서 지엠피 시설 확보를 위해 사용하고자 예정을 하고 있으며, 연구개발 자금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어, 기반 기술인 엠디에스 플랫폼을 활용한 다양한 변형 단백질 관련 진단 제품 개발에 활용을 하고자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피플바이오사는 혈액 기반 알츠하이머병 조기 진단 키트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기업 아이알 자료를 통하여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에 관한 사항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유동자산의 경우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당좌 자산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나 이천십팔 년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유동자산의 경우에는, 어, 이천십칠 년 이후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유형자산 혹은 사용권 자산의 비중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채 부분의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 기준 약 십팔억 원 수준이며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은 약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현재 그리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또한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결손금이, 어, 매년 증가하고 있는 상황으로 일, 이 년 내에 흑자 전환을 하지 못한다면 완전 자본 잠식 상태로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본 아이피오가 그만큼 반드시 필요했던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매출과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어, 피플바이오사는 이천십팔 년부터 최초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을 하였으나 아직까지는 매출 규모가 워낙 작고 영업 손실이 매년 약 사십억 원 수준으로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주주에 관한 사항입니다. 어, 강성민 대표를 포함해서, 어, 특수관계인이 전체 지분의 이십오 점 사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외에는, 어, 엘에스케이 삼 호 펀드와, 어, 케이티비엔 칠 호 투자조합이 약 구 점 육이 퍼센트와 오 점 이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액주주의 비중 역시 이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편이며 기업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상장 후 유통 가능한 물량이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이고 일 개월 이후에 보호 예수가 풀리는 물량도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 달해서 overhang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기관 투자자 대상 아이알 자료를 통한 기업 분석입니다. 어, 먼저 피플바이오사는 혈액 기반 알츠하이머병 조기 진단 키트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먼저 프롤로그를 살펴보면, 어, 근본적인 치료제 및 조기 진단 방식이 없는 퇴행성 뇌질환은 인구의 고령화로 인하여 환자 수와 사회적 비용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다음과 같은 알츠하이머 병의 치료제들 개발이 실패했고 현재 알츠하이머병 치-, 치매 환자 수는 이천십팔 년 기준 전세계 오천만 명, 그리고 시장 규모는 무려 십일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미 에프디에이는 이러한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제시했고, 어, 경증에서 중증 환자의 경우에는 치료제를 통한 개선 달성에 실패를 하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무증상 초기 환자 등을 대상으로, 어, 조기 관리하는 방법으로 임상의 디자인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와 같이 무증상 혹은 건망증의 초기 단계에서 치료를 개시할 경우 증상의 진행을 현저히 늦출 수 있으며, 이로 인하여 경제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자의 삶의 질 역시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피플바이오사는 이러한, 어, 퇴행성 뇌질환 혈액 진단 키트를, 어, 제조하는 기업으로 세계 최초 혈액 기반 알츠하이머병 조기 진단 키트를 출시한 기업입니다. 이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 년 구월 최초 설립이 된 기업이며 현재 임직원 수는 스물여덟 명이고 소재지는, 어, 경기도 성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엠디에스 원천 기술을 통하여 다양한 진단 제품을 개발해 왔으며 이천십팔 년부터 본격적인 유통공급 계약과 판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피플바이오가 가장 자랑하는 부분은 자사의 알앤디 역량인데, 현재 자사의 연구 인력과 에이비씨 카운실, 오에이 베타 테스트 협력병원 등과의 협-, 협업을 통하여 국내 알앤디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으며, 해외의 세계적인 연구기관들과 학술기관들과의 협업을 통하여 알츠하이머병 조기진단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본격적인 제품 생산 및 매출 달성을 위한 지엠피 생산 시설을 구축 완료한 상태라고 합니다. 피플바이오는 여기 보이시는 엠디에스 멀티머 검출 시스템이라고 하는 원천 기술을 통하여 알츠하이머를 포함한, 어, 변형 단백질 질환 조기 진단 분야의 새로운 시장을 선점한 상태이며, 이 엠디에스 기술은 알츠하이머뿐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파킨슨병, 크로이펠츠 야콥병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현재, 어, 피플바이오사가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알츠하이머 조기 진단 분야에는 엠디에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보다 특화된 에스아이엠디에스 기술을 적용하여 세계 최초로 혈액을 기반으로 알츠하이머 병을 조기에 정확하게 진단하는 제품을 출시하였다고 합니다. 어, 이러한 제품의 임상 결과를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학회 및 논문 발표를 통하여 증명하였고, 이러한 진단 방식은 기존의 알츠하이머병 진단 방식들과 비교하여 여기 보이시는 여러 분야에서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알츠하이머병 시장은 인구의 고령화로 인하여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에 대한 조기 진단 및 치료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어, 혈액 기반 알츠하이머병 진단 기술을, 어, 피플바이오뿐 아니라 미국, 일본, 대만 등 다른 국가들에서도 연구 중이나 현재 피플바이오사의 제품이, 어, 편의성, 효용성, 비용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비교 우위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러한, 어, 제품을 이용하여 국내 시장에는 보건소, 건강검진센터, 병의원 등으로 나뉘어 사업 전략을 수립하여서 이천이십 년 혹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일 년부터 본격적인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의 경우에는, 어, 현지 파트너와 그리고 선 인증 취득 등의 프로세스를 거쳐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본격적인 사업 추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관련 신약 개발사들과의 협력을 통하여 임상부터 환자 치료 영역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진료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하고 있으며, 기반 기술인 엠디에스 원천 기술을 확-, 확장하여 파킨슨병 등 다양한 다른 기타 질병으로의 파이프라인 확장 역시 계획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최종 IPO 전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 결과는 흐림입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 사십 점 사 대 일의 낮은 경쟁률은 기록하였고, 높은 유통 가능한 물량 역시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수요 예측 이후에 낮게 책정된 공모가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업 분석 결과 역시 흐림입니다. 엠디에스 원천 기술의 확장성이 좋으며 기존 검사 방식 대비 다양한 긍정적인 요소를 가진다는 점은 장점으로 보일 수 있으나, 어, 매년 증가하는 결손금과 취약한 재무구조, 그리고 상용화 및 인증 취득까지 기간이 오래 걸리고 제품의 시장 성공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점은 단점으로 지적이 됩니다.
산업 분야 전망은 양호입니다. 고령화로 매년 십오 퍼센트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알츠하이머병 진단시장의 규모는 매우 긍정적인 요소이며 아직까지는 독점적인 플레이어가 없는 혈액 기반 알츠하이머병 진단시장 역시, 어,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내 IPO 시장의 분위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국내 청약 기업들의 양호한 청약 성적과 카카오게임즈의 상장 이후 호성적이 이를 증명하는 부분이며 국내 좋지 않은 주식 분위기와 특례 상장 기업들에 대한 비교적 낮은 평가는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따른 종합 전망은 흐림입니다. 기업이 보유한 자체적인 기술, 엠디에스 기술은 분명히 흥미로운 부분이며 공모가가 예상보다도 더 낮게 책정된 부-, 부분 역시 긍정적이나 취약한 재무구조와 매년 쌓여가는 결손금과 영업 손실이 아무래도 마음에 걸립니다. 언제 제대로 된 수익을 올릴 수 있을지도 여전히 불확실하고 해외 매출의 경우에는 약이 아닌 진단키트다 보니 인증 취득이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다는 점은 긍정적이나 어찌되었건 인증 취득과 매출 발생까지는 적어도 삼 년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상장 이후 풀리는 유통 물량도 워낙 많다 보니 주가 방어가 잘 될 것 같지 않다는 점도 부정적인 요소입니다. 아무래도 불확실성이 큰 투자로 보여집니다. 어, 다만 금번 공모의 경쟁률이 그리 높지 않은 것으로 보아 원하시는 수량을 확보하기는 상대적으로 수월할 것으로 보이며 아예 매수해서 이, 삼 년 장기로 투자하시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바이오 종목 포트폴리오 확보 차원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관련 분야에 대한 안목이 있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신중히 검토 후에 투자하실 수 있기를 조언드립니다. 오늘은 피플바이오사 공모주 청약 관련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시월 삼 주차 청약 종목들의 분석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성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